우리 오늘 성경 말씀 요엘서 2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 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우리가 지난주부터 요엘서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요엘서. 이 요엘서가 포함된 예언서, 선지서의 말씀은 어떠한 의미로 기록되었다라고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 혹시 기억하십니까? 예언의 의미가 뭐였죠? 미래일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것, 대언, 예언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예언서의 말씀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미래에 있을 일들을 알려주면서 내가 바라는 일을 위해 살아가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달아 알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이 예언서의 목적이었습니다. 오늘도 내가 알고 싶은 것들을 알고 깨닫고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그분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예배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언서 중에 하나인 이 요엘 선지자의 말씀은 지난주 우리가 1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무서운 심판의 말씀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단순한 심판이 아니라 팥중이가 먹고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먹고 남긴 것을 느치, 황충까지 먹어치우는 그런 완전한 절망을 경험하게 하는 그런 심판이었죠. 그리고 그 심판의 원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과 하나님의 것을 나의 것으로 여기는 그 마음 때문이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요엘서가 예언하고 있는 그 무서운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우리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다시 고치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약속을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이 예배가 이런 회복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물질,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우리가 나아가는 이 예배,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과 이 땅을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지난주 심판을 선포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은 이 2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요엘서 2장 11절을 먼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아멘. 주일 오후 예배 때나 금요 저녁 예배 참석하시는 분들은 종종 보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 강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실 때 우리 아이들이 예배를 참 잘 드립니다. <laughs> 너무나도 잘 드리는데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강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예배를 잘 드리는 이유가 여럿 있겠죠. 워낙 영적인 파워가 있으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 아이들도 알아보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종종 이 설교 시간에 아이들을 혼내십니다. <laughs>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이 듣기에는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아주 무섭게 혼내십니다. 그런데 오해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것은 혼나고 있는 그 아이의 부모님이 그 혼나는 모습을 아주 감사한 표정으로 지켜본다라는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생각해 봅시다. 요즘이 어떤 시대입니까? 누가 내 아이에게 조금만 싫은 소리를 해도 싸우고 다투는 그런 시대 아닙니까? 학교나 유치원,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조금만 뭐라고 해도 학부모들의 항의가 빗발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의 부모가 목사님께서 설교하시면서 종종 막 무서운 목소리로 이렇게 막 수아야 이렇게 <laughs> 우리 제일 어린 아이니까 이렇게 무섭게 이름을 부르기도 하시고 아이를 부르면서 혼내시는 것에 왜 감사한 표정을 지으며 그 흐뭇하게 바라보실까요? 이놈 자식 잘 걸렸다. 어디 고생 좀 해봐라. 이런 마음이겠습니까? 아닙니다. 누구보다 아이들을 사랑하는 부모님들입니다. 아이들이 주눅드는 것, 기가 죽는 것들을 좋아할 리가 없는 부모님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들을 통해서 이 아이들이 얻게 될 것이 무엇인지 아주 명확하게 알기 때문에 감사한 표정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특별한 관계일수록 드러나는 표현이나 상황이 아니라 그 내면에 담겨있는 의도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물론 항상 좋은 표현과 좋은 방식을 통해서 이야기하거나 대화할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종종 특수한 상황 속에서는 일반적이지 않은 표현을 통해서 그 마음을 전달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늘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신실이 많은 그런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늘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늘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늘 경험하기를 바라고 있죠. 하지만 지난주 계속해서 선포된 말씀에는 이스라엘을 향한 선포가 심판이 선포되고 있었고, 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엘서 2장 11절에서는 여호와의 날을 어떤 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두렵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찾아오시는 그 날이 기쁨의 날, 감사와 감격의 날이 아니라 심히 두려운 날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6절에도 비슷한 표현을 하고 있죠. 요엘서 2장 6절에 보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종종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고 그 무엇보다 사랑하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그 백성을 심판하실 수 있는가? 혼나야 되겠죠, 그렇죠? 네. <laughs> 왜 그렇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치시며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가? 이런 질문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오늘 그 질문에 수많은 심판의 사건들이 기록되면서 시작된 요엘서는 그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죠. 요엘서 2장 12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무서운 심판을 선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그 백성을 향해서 심히 두렵고 질리고 낯빛이 하얘질 만한 그런 무서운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까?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깨뜨리는 그 죄악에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으시기 위해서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심판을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계시록에는 7교회를 향한 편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교회들인지 잘 알고 계십니까? 에서버두, 사빌라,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필라델피아, 라오디게아 7교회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7교회, 이 교회를 향한 편지들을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 주제로 편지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하나는 칭찬이고 또 하나는 책망입니다. 네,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이 7교회 가운데 모든 교회가 칭찬을 받고 있지만 단 하나의 교회만 어떠한 칭찬도 받지 못하고 유일하게 책망과 징계에 대한 이야기만 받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어딘지 아십니까? 네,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다른 교회들을 향해서 말씀하실 때에는 내가 너의 수고와 행위와 모든 것을 알고 있다. 너의 인내를 알고 있다 말씀하십니다. 너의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을 내가 잘 기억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죠. 이런 칭찬으로 모든 교회를 향해서 편지가 시작되지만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편지는 어떤 말로 시작이 됩니까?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바로 책망으로 편지가 시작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끝까지 책망하시면서 징계한다라는 그런 무서운 표현들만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향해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사실은 그 책망과 징계의 이야기가 가득한 이 편지 가운데 모든 칭찬을 부러워하지 않게 되는 그런 재미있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우리 요한계시록 3장 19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합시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무릇 내가 어떤 자를 책망하십니까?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사랑하는 자녀를 죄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 남유다의 멸망이 진행되고 있는 이 예언서의 시대에 수많은 선지자들이 소리치고 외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회개하라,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모두 이런 선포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왜 이런 외침이 두려운 심판과 저주를 통해 선포되고 있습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악을 향해 가고 있는 우리를, 죄악을 향해, 멸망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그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은 또한 우리를 향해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느니.
지혜로운 자녀는 밥을 먹었느냐라는 그 부모의 한마디 안에 담겨있는 그 사랑을 이해합니다. 지혜로운 백성은 심판과 저주의 말씀 안에 담겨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요엘서의 심판의 메시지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애절한 사랑의 메시지로 들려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간절하고 애끓는 마음으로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우리 본문 바로 뒤에 있는 말씀 요엘서 2장 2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아멘. 잘 아시듯이 각 나라마다 온도와 습도, 기후라고 불리는 것들이 다 다릅니다. 이해하시죠? 우리나라와 이스라엘의 기후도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언제 비가 가장 많이 옵니까? 이제 곧 시작되죠. 6월 말쯤부터 해서 7월 중순까지 보통 장마철이다라고 부를 정도로 이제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요즘에는 비가 이전보다 훨씬 많이 내리기 시작하면서 기상청에서 장마, 길게 비 오는 기간이 아니라 우기라는 표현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말이 이제 나올 정도인데, 농작물의 성장에는 물이 절대적으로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국에는 이 모내기라는 것을, 모를 심는 것을 장마가 시작되기 직전까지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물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가 많이 내리는 그 기간 직전에 모를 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수 때 좋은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는 많은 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농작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는 비, 그리고 곡식을 알맞게 익을 수 있도록 하는 그 비를 바로 늦은 비라고 부릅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네. 그런데 한국과 다르게 이스라엘에는 한 번의 비가 더 필요합니다. 방금 읽은 말씀에서 이른 비라고 표현하고 있는 그런 비인데요. 우리는 겨울철에 눈이 내리고 또 땅이 꽁꽁 얼었다가 봄이 되면서 그 땅이 녹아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 안에 수분이 좀 많이 머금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적은 비만으로도, 봄비만으로도 그 땅이 부드럽고 촉촉한 땅이 되는 거죠.
그런데 지중해성 기후인 이스라엘은 조금 다릅니다. 건기를 지나면서 딱딱해지고 건조해진 땅에 씨를 뿌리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10월쯤에 씨를 뿌리기 위해서 충분한 이른 비가 오지 않는다면 땅을 갈아엎는데 많은 노동력과 시간이 허비되어서 많은 파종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모두 농사에 너무나도 중요한 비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저주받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백성, 이스라엘 백성, 이 심판을 받아 마땅한 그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네가 돌아오기만 한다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하게 내리게 하겠다. 나에게 돌아오기만 한다면 네가 고민하고 염려하는 너의 그 문제들을 내가 해결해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실 객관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기독교인이 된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큰 손해보는 일입니다. 1분 1초가 소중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바쁜 시대 속에서 교회라는 곳에 나와서 1시간이 넘는 이 시간 동안 예배한다는 것, 또 어떤 분들은 평일에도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한다는 것, 너무나도 인생을 허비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또 물질이 다양한 인생의 가치 중에 너무나도 중요한 가치로 평가받고 있는 이 시대에 11조, 감사헌금, 주정, 선교의 건축헌금까지 이 복리의 복리로 굴릴 수 있는 돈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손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자신의 것을 드리고 하나님을 다시 따라가기 위해 세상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이것들을 버려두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이 백성들을 반드시 책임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가 미련해 보이고 무모해 보인다 할지라도 자신의 것을 기꺼이 포기하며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힘쓰고 애쓰는 자녀들의 삶을 반드시 책임지십니다. 믿으십니까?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구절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 험난한 세월을 보내고 난 뒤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신명기 29장 5절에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의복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40년을 사막에서 살았습니다. 4년이 아니라 4개월이 아니라 40년입니다. 이 광야에서 4주 만에 다 굶어 죽었다라고 해도 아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안식일을 제외하고는 단 하루도 빠짐없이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40년을 단 하루도 빠짐없이 말입니다. 그리고 40년이 지났는데 40년을 사막의 거친 바람 속에 걸어갔는데 그들의 옷과 그들의 신발이 조금도 헤어지지 않고 닳지 않았답니다. 이 시간들을 신명기 2장 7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아멘. 너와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책임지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이 있지 않을까 세상에 기웃거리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우리에게 더 큰 즐거움이 있지 않을까 욕망을 따라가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누구보다 잘 아시고 우리에게 무엇이 적당한 비인지 또 무엇이 가장 좋은 것인지를 잘 이해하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늘 가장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고 계시죠. 마태복음 7장 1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에게 때에 따라 가장 적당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예비하신 하나님만으로 즐거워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세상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좋은 것 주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장 복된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그 말씀을 함께 찾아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조금 함께 읽은 마태복음 7장 11절과 같은 말씀이 기록된 누가복음 11장의 말씀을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얼마나 적당히 필요한지 잘 아시는 분이시죠.
그런 분께서 우리를 위해 좋은 것을 주시겠다 말씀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대하시겠습니까? 더 좋은 차, 더 좋은 집, 이런 것들을 구하시겠습니까? 승진, 더 많은 연봉, 더 많은 사람들의 인정 같은 것을 우리가 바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 7장에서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누가복음에 자세히 살펴보니 무엇을 주시겠다 약속하시고 계시는 것이었습니까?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더라. 가장 좋은 것을 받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성령을 받으면 무엇이 좋습니까? 성령을 받으면 뭐가 어떻게 달라집니까? 그 질문에 우리가 성경에서 너무나도 많은 설명을 하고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구절 한 구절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16절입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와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것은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두려움이나 불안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확신이 우리 마음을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에서 유산을 받아 타국으로 떠난 둘째 아들이 모든 것을 탕진하고 죄인된 모습으로 결국 아버지의 집에 다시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그에게 다시 제일 좋은 옷과 신발 그리고 그 손에 가락지를 끼워줍니다. 아버지를 떠나 방황하던 자녀, 심판받아 마땅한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버지의 아들이다라는 확증의 표징을 준 것이죠. 늘 넘어지고 쓰러지는 우리 이 신앙의 길에서 때로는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기도 하는 우리의 이 신앙의 여정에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라는 그 감격과 담대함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뒤 바로 이어지는 요엘서 2장 28절에서도 그 동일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는데요. 마지막으로 요엘서 2장 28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아멘. 지난주 설교를 잘 들으신 분은 이미 아시겠지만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하는 것, 이 예언이라는 단어의 번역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자녀들이 미래의 일을 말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심판받아 마땅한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꿈을 꾸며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이 모든 것이 가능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부족하고 넘어지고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면 그 모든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가장 좋은 선물, 성령님을 날마다 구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과 감격, 그리고 사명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